젊을 때는 자신의 실력이 실제보다 더 훌륭하다 생각하지. 하지만 그건 너의 착각일 뿐이야. 지금 너는 바람에 흔들리는 풍선과 같다. 바늘로 찌르면 금세 터져 흔적도 없이 사라지지. 간다!
격투장에 나왔으면 몸으로 싸워요. 말만 하지 말고.
듣고 보니 네 말이 맞다.
이런.
무릎 십자 꺾기!
야!
사무! 마무리다! 양팔 꺾기!
졌습니다. 사무!
전설의 초인 일승이다.